저부터 답변을 드리자면 제 몸이 아닌 부분이라고 느낀 부분이 혹시 있으신지 <laughs> 좀 궁금하고요. 어, 그 나름대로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. <laughs> 네, 제 몸이 아닌 부분이 있다면 아마 감독님께서 답변해 주실 것 같습니다.
어, 서준 씨가 다 해가지고 뭐 <laughs> 저희 그 촬영 들어가기 몇 달 전부터 훈련을 많이 했고요. 연습을 많이 했고요. 어, 당연히 스- 어, 스포츠 장면이 어, 있다 보니까 액션보다 어려울 거라는 예상을 했는데 예상을 훨씬 뛰어넘은 <laughs> 어려움이 있었어요. 어, 공은 통제가 안 되더라고요. 음, 많이 준비를 해가, 해가지고 갔는데 어, 미리 어, 합도 짜보고 영상을 만들어서 어, 현장에 가져가서 헤매지 않게끔 준비를 많이 해가지고 나갔음에도 불구하고 어, 공은 너무 야속하게도 어, 통제가 너무 안 돼서 사실은 그 준비한 걸 하는 거 외에 다른 건 없었고요. 그냥 조마조마한 마음 <laughs> 그걸 견뎌내는 정도였던 것 같습니다. 네.